핵폭탄으로 적군을 증발시키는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러시아의 박격포 투 에스 포 튤판 자주박격포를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지식스토리입니다. 이번에는 핵폭탄을 쏘는 세계 최강 박격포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박격포의 역사는 굉장히 오래되었습니다. 그 시작만 무려 천사백오십사 년으로 콘스탄티노폴리스 공방전에서 공성무기로 사용되기 시작했죠. 강력한 성벽과 성벽 너머를 공격하는 화포로서 사용되었습니다. 벽을 부수고 그 너머의 적을 공격하기 위해 거대한 크기를 자랑한 박격포는 제일 차 세계대전을 기점으로 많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일 차 대전의 상징인 참호전에서 땅을 거미줄처럼 파놓고 조금씩 전진하는 지옥 같은 전투가 벌어졌는데요. 참호 사이사이는 기관총과 지뢰가 빗발치며 존재하는 모든 것을 박살냈기 때문에 무인지대, 즉 킬링 존이라 불렸습니다. 전투가 이렇게 흘러가다 보니 적을 직접 조준하는 직사화기보단 곡사화기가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박격포와 같은 곡사화기를 이용해 저 멀리 참호 안의 적을 공격하는 방식이었죠. 그렇게 대구경의 박격포는 개인이 휴대 가능한 소구경으로 진화했고 점점 기동성도 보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팔십일 밀리미터 스토크 박격포라는 게 등장하는데요. 드디어 사람이 직접 운반이 가능한 초소형 박격포가 등장했습니다. 이 소형화된 박격포들은 참호를 깨부술 용도로 요긴하게 사용됩니다. 이후 이 차 대전이 발발하며 이젠 박격포가 스스로 움직일 수 있게끔 자주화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당시는 전차라는 무기도 한창 발전 중이었기에 박격포 구경이 아무리 커도 움직이는 데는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트럭으로 끌고 다니는 엠티 십삼 백육십 밀리미터 박격포부터 엠 포 에이 원 박격포까지 여러 종류의 박격포가 탄생했죠. 이 중 엠티 십삼 박격포의 개발국은 소련으로, 소련은 이 차 대전을 치르며 독일군의 방어 요새들을 공격하기 위해 강력한 박격포들을 끊임없이 개발했습니다. 그 결과 엠티 십삼뿐만 아니라 구경이 이백사십 밀리미터에 달하는 박격포까지 등장합니다. 바로 엠 이백사십의 등장이죠. 비록 이 무기가 나온 것은 이 차 대전이 끝난 이후였지만 서방 국가들을 상대로 강력한 화력을 과시하기엔 충분했습니다. 무려 십 킬로미터의 거리의 적도 타격할 수 있었기 때문에 멀리서 적 보병사단을 공격하기엔 안성맞춤이었죠. 이후 미소냉전이 심해지면서 소련은 동독과 서독을 나누는 유럽 경계선 일대에 이 굉장한 박격포들을 배치했습니다. 하지만 이때까지의 자주포는 트럭이 끌고만 다니는 반쯤 자주화된 박격포였는데요. 끌고 가서 내리고 다시 설치하고 쏘고 다시 끌고 이동하기에는 기동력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당시 소련은 모든 전력을 기계화 중이었기에 이런 애매한 상태의 박격포를 가만히 놔두고 싶지 않았습니다. 이미 전차의 기술력도 어느 정도 성장해 기갑 장비를 생산할 여건은 충분하고 장거리 타격 화기인 자주포도 개발에 착수했으니 제대로 된 자주박격포도 한번 도전해볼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기왕 자주박격포를 만드는 거 구경을 크게 만들어 여러가지 탄도 쓰고 대화력으로 몰려오는 적도 잡고 적의 방어시설도 부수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요. 여기서 여러가지 탄에 소련이 개발한 핵폭탄도 운용하면 더할 나위 없겠다 싶었습니다. 일반적인 포탄만 해도 강력한데 핵폭탄을 이용한 박격포라니 원조 포방부 소련의 포부가 잘 느껴집니다. 사실 이런 생각은 미국이 엠 육십오와 같은 핵 대포를 만들기 시작하면서 핵에는 핵으로 응수해야겠다는 냉전시대의 상호 확증 파괴 개념이 도입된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천구백육십육 년 소련의 우랄 공장에서 이백사십 밀리미터나 되는 초대형 자주박격포를 지엠지 장갑 차량을 기반으로 설계하기 시작했고 개발 프로젝트명으론 튤판이라는 이름이 붙였습니다. 튤판은 튤립이라는 뜻입니다. 핵폭탄을 쏘는 이백사십 밀리미터 자주박격포의 이름으로 굉장히 어울리죠. 사실 투 에스 쓰리 자주포는 아카시아라는 이름이, 투 에스 파이브 자주포는 하이신스라는 꽃의 이름이 붙어 생각보다 감미로운 소련의 장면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시절이었습니다. 그렇게 천구백육십구 년 시제품이 등장했고 천구백칠십오 년부로 전선에 배치되기 시작합니다. 서방 국가들은 이 녀석을 엠 일구칠오라고 부르기도 했죠. 기존의 엠 이백사십이라는 견인 박격포를 대체하고 자주박격포가 들어가니 소련이 꿈꿔왔던 기계화 군대에 한 걸음 더 나아가게 된 순간이었죠. 다음으로 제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 에스 포 튤판은 전장이 팔 점 오 미터에 중량이 삼십 톤이나 나갑니다. 무장으로는 이백사십 밀리미터의 거대한 주포에 칠 점 육이 밀리미터 피케이티 기관총을 부무장으로 장착합니다. 내부에는 다섯 명의 인원이 탑승하죠. 장착된 엔진은 오백이십 마력의 십이 기동 디젤 엔진이 장착되었기에 최고 속도는 육십이 킬로미터 퍼 아워, 주행거리는 사백이십 킬로미터라는 꽤 준수한 성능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장갑은 이 센티미터의 두께를 보여줬죠. 아름다운 꽃의 이름을 딴 괴물 박격포, 튤판은 엄청난 구경을 자랑합니다. 이백사십 밀리미터라는 대구경은 지금 존재하는 모든 박격포 중 가장 거대한 구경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거대한 박격포를 운영하기 위해선 많은 사람들이 필요할 텐데요. 튤판은 아까도 말했듯 다섯 명이 탑승합니다. 하지만 다섯 명 가지고 이 큰 무기를 운용할 수는 없습니다. 뒤에서 탄약 수송차를 타고 여섯 명이 더 와야 하죠. 이백사십 밀리미터라는 말도 안 되는 구경의 포탄을 잽싸게 장전해줄 인민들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사십 발이라는 기본 장전 포탄이 있긴 하지만 전쟁이 나면 이것만 쏘기엔 박격포가 아깝습니다. 당연히 계속 쏴댈 수 있는 넉넉한 포탄을 보충해줘야 하죠. 인민의 힘과 의지로 모든 걸 해결하려는 소련이지만 당연히 탄약을 손으로 들고 나르진 않고 크레인이란 도구가 있긴 합니다. 그러나 크레인에 포탄을 달아주고 장전하는 것은 인민의 몫이죠. 이렇게 열한 명이라는 인원이 차량에서 포격 준비를 해야 하는 복잡한 구성이 이루어졌는데요. 그래서 굉장히 체계적으로 의사소통을 해야 합니다. 그를 돕기 위해 차량 내부에 원비 백십육이라는 무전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운용할 수 있는 포탄의 종류도 굉장히 다양한데요. 가장 기본적으로 고폭탄을 사용합니다. 이런 고폭탄은 내부에 이십 발씩 장착할 수 있는 두 개의 드럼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차량 한 개에 총 사십 발의 고폭탄을 쏠 수 있죠. 이 고폭탄은 삼십이 킬로그램의 장약이 들어있는 백삼십 킬로그램짜리 초대형 고폭탄 오십삼 에프 팔백육십사라는 녀석인데요. 위력은 티엔티 칠 킬로그램, 고폭 수류탄의 삼십 배, 일반 파편 수류탄 백십육 개에 달하는 미친 파괴력을 보여줍니다. 이 고폭탄은 가까우면 팔백 미터, 멀면 구천육백오십 미터라는 상당히 먼 거리의 적까지 타격할 수 있는데요. 정말이지 화력전에 있어서 최강입니다. 다만 다행인 건 연사 속도가 느리다는 것인데 분당 한 발에 그치는 정도입니다. 그래도 다른 박격포와 비교해보기엔 너무 압도적인 화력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이미 충분히 강력하지만 소련은 여기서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사정거리가 조금 더 긴 로켓 추진탄도 사용하는데요. 이는 무려 이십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거의 자주포 수준이나 마찬가지죠. 다만 단점이 있다면 위력은 비슷하게 하되 사정거리만 길게 하려고 추가 장약을 넣었는데요. 그래서 포탄의 길이가 길어져 기존의 사십 발보다 이십 발 적게 탑재할 수 있습니다. 수가 적어도 상관없습니다. 소련의 인민들이 트럭을 타고 열심히 포탄을 보충해줄 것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대망의 주인공 핵포탄도 장착할 수 있습니다. 다만 핵을 쏠 수 있게 설계는 되었지만 튤판보다 핵포탄이 조금 더 늦게 개발되었는데요. 그렇게 쓰리 비 더블유 포라는 핵포탄이 등장했죠. 이 친구는 이 킬로톤의 위력을 자랑하는데 히로시마 원자폭탄의 칠분의 일 수준입니다. 물론 위력이 얼마 안 되는 것 같지만 기본 고폭탄 이십팔만 개를 쏘아 올린 것과 같은 위력이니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렇게 구경이 거대하고 엄청난 포탄을 쏟아보니 반동도 엄청날 수밖에 없는데요. 백삼십 킬로그램의 포탄을 구 킬로미터까지 밀어내는 힘은 차체에 엄청난 무리를 줍니다. 그래서 보다 정확한 사격을 위해 대형 포판을 장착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포판을 땅에 부착한 뒤 포탄을 발사하죠. 앞으로 향했던 박격포가 뒤로 넘어오면서 적을 조준합니다. 이렇게 넘어온 포판과 박격포의 무게는 삼 점 삼 톤에 달하는 굉장한 무게를 자랑합니다. 박격포의 특성상 포의 발사각이 굉장히 다양한데요. 평균 분당 한 발의 발사 속도는 포신의 각도에 따라 조금씩 달라집니다. 조금 더 포신이 위로 향할수록 장전이 힘들어지고 복잡하기 때문에 최대 팔십 초에 한 발까지 발사 속도가 느려집니다. 장전의 대부분은 수동으로 이루어지는데 이때 인민들의 속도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발생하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이 포를 적에게 조중하는 방열은 굉장히 첨단적으로 이루어집니다. 바로 우리 인민의 힘, 수동이죠. 물론 유압식 펌프가 도와주긴 합니다. 다행히 포탄을 발사할 때에는 수동이 아닌 리모컨으로 진행하긴 합니다. 이렇게 화끈한 투 에스 포 튤판 자주박격포는 놀랍게도 지금까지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소련이 붕괴한 뒤 러시아가 대부분 물자를 인계받아 체코나 이라크, 시리아에 조금씩 나눠줘서 그 국가들이 현재도 사용 중에 있죠. 물론 러시아도 이 친구를 사용하려고 했지만 너무 구식인 나머지 사십 문 정도를 사용하고 나머지를 창고에 박아두었는데요. 그러다 최근 들어 러시아의 마음이 바뀐 것 같습니다. 수동인 많은 시스템을 자동화시킨 것인데 정확히 어떤 부분들이 개선되었는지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이천십칠 년의 보도에 따르면 포신을 깔고 무전 시스템을 개량하기도 했으며 적의 위치를 전자적으로 파악하고 그쪽을 향해 정확한 사격이 가능하게 사격 통제 시스템도 장착했다고 하죠. 그래도 현대전에서 적합한지는 아직 의문이며 러시아가 이 개량을 전면적으로 시행할지도 의문입니다. 그런데 얼마 전 우크라이나로부터 독립하려는 돈바스 민병대가 이 무기를 사용했는데 도대체 이렇게 러시아도 꽁꽁 숨겨두고 잘 쓰지 않는 물건을 쓰게 된 걸까요? 이렇다 보니 우크라이나의 분리 세력인 돈바스 민병대가 유사 러시아군이라는 이야기를 듣는 것 같습니다. 마흔 문 정도 있던 튤판은 현재 러시아가 열 문 정도밖에 보유하지 않고 있다고 하죠. 아마 우크라이나로 흘러들어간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핵폭탄도 쏘고 엄청난 고폭탄도 쏘아 적의 부대를 와해시킬 수 있는 최강화력 박격포, 초대구경 투 에스 포 튤판 자주박격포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스토리였습니다.